함께 집에 살아도 마음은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더 가까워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멀어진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남편은 집에서 쉬고 싶어 합니다. 아내는 세상과 더 어울리고 싶어 합니다. 생활 리듬이 다르고 바라보는 미래도 다릅니다. 그래서 같은 길을 걷는 것 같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갈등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꼭 불행해야만 하는 걸까요? 사실은 달라진 길 위에서도 함께 걸어갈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부부의 다른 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 사연을 끝까지 들으시면 서로 달라진 부부의 길 위에서 어떻게 다시 마음을 잇고 함께 걸어갈 수 있을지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서울 변두리의 오래된 아파트. 그곳에서 73세 남편 박노인은 하루를 보냅니다. 아침 일찍 눈을 뜨지만 갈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예전에는 직장으로 서둘러 나가던 시간입니다. 하지만 은퇴한 지 벌써 10년. 이제는 할 일이 없습니다. 그는 습관처럼 거실 TV를 켭니다. 뉴스가 나오지만 집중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한때 회사에서 수십 명을 이끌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은 리모컨 하나 쥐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내 김 여사는 다릅니다. 아침밥을 차려주고 곧 외출 준비를 합니다. 교회 봉사, 친구들과의 모임, 문화센터 강좌까지. 아내는 여전히 바쁘게 움직입니다. 박노인은 혼자 남겨진 식탁에서 밥을 먹습니다. 숟가락 소리가 쓸쓸하게 울려 퍼집니다. 그는 생각합니다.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인가. 시간은 느리게 흘러갑니다. 낮에는 동네 공원을 돌며 시간을 보냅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잠깐 활기가 돌지만 집에 돌아오면 다시 적막뿐입니다. 어느 날 오랜 친구가 말했습니다. 친구야, 심심하면 우리 모임에 나와라. 옛날 회사 동료들도 가끔 나온단다. 술도 한잔하고 우리 재미있게 지내자고. 박노인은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외로운 마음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는 점점 술자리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가볍게 맥주 한두 잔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술은 늘어나고 귀가 시간은 늦어졌습니다. 아내는 늦은 귀가에 화를 냈습니다. 당신이 이 나이에 술 마시고 다니면 어떡해? 남편은 짜증스럽게 대꾸했습니다. 당신은 매일 나가면서 나는 안 돼? 나는 집에만 있으라는 거야? 두 사람의 말은 점점 날카로워졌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건강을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렇게 느끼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냥 너무 외로운 거야. 박노인은 술자리에서 웃음을 찾았습니다. 오랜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잊었던 자존심을 느꼈습니다. 그래, 나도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야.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또 달랐습니다. 술 기운이 가신 뒤 남는 건 허무였습니다. 소파에 누워 텅 빈 거실을 바라보며 중얼거립니다. 이게 내가 꿈꾸던 노년인가. 아내는 그런 남편을 보며 한숨을 쉽니다. 당신이 이렇게 변할 줄을 몰랐어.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박노인은 혼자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같이 살지만 우린 이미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거지. 김 여사는 올해 66살입니다. 나이는 들어도 마음은 여전히 젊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녀는 바쁘게 움직입니다. 아침에 남편에게 밥을 차려주고 서둘러 옷을 갈아입습니다. 오늘도 교회 봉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봉사활동에서 활기를 찾습니다. 노인정에서 급식을 돕고 혼자 사는 어르신들의 안부를 살핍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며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봉사가 없는 날은 친구들과 모임이 있습니다. 노래교실, 등산 모임, 심지어 여행 준비까지. 김 여사는 집에만 머물고 싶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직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어. 그녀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집에만 있으려 했지만 김 여사는 세상 밖에서 숨을 쉬고 싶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와, 김 여사. 얼굴이 확 피었네. 그녀는 거울을 보며 웃었습니다. 오랜만에 자신이 여자라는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늦게 집에 돌아올 때면 남편의 싸늘한 시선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늦었네. 대체 어디를 그렇게 다녀? 김 여사는 억울했습니다. 나도 사람 좀 만나면 안 돼? 맨날 집에서 당신만 바라보라는 거야? 두 사람의 대화는 언제나 싸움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김 여사는 쉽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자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동호회에서 짧은 여행을 떠났습니다. 바닷가에서 찍은 사진 속의 그녀는 10년은 젊어진 얼굴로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문득 휴대폰을 꺼내 남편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사진을 보여줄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괜히 또 오해를 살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집에 돌아왔을 때 남편은 이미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텅 빈 소주병이 식탁 위에 널려 있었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남편은 언성을 높였습니다. 김 여사도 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집안일 하나도 안 하잖아. 나는 나대로 살 권리가 있어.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 등을 돌린 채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침묵 속에서 흐르는 것은 서로 다른 길 위에 서 있는 두 사람의 외로움이었습니다. 김 여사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에 자꾸만 질문이 맴돌았습니다. 나는 잘 살고 있는 걸까? 이게 정말 내가 꿈꾸던 노년일까? 어느 늦은 저녁 박노인은 술에 취해 집에 돌아왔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거실 불은 꺼져 있었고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도대체 언제 들어오는 거야? 새벽 가까운 시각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김 여사가 웃음 섞인 목소리로 들어왔습니다. 여보, 미안해. 오늘 모임이 좀 길어졌어요. 하지만 그 웃음은 남편의 눈에는 비수처럼 느껴졌습니다. 지금이 몇 신데 웃으면서 들어와. 여기가 당신 집이야 아니면 여관이야? 김 여사의 얼굴은 순간 굳어졌습니다. 뭐라고? 나도 사람 좀 만나면 안 돼? 당신은 술이나 마시고 들어오면서 왜 나만 탓해? 말이 오가자마자 두 사람은 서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거실 안은 금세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박노인은 손에 쥔 소주병을 식탁에 내리쳤습니다. 나는 집에서 혼자 밥 먹고 혼자 TV 보고 하루 종일 기다렸다고. 김 여사는 눈물을 글썽이며 소리쳤습니다. 나는 답답해서 나간 거야. 당신처럼 집에만 있으면 숨이 막혀 죽겠다고. 서로의 마음속 외로움이 분노로만 표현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진심을 제대로 전하지 못했습니다. 며칠 후 사건은 더 크게 터졌습니다. 박노인은 술에 취해 동네 공원 벤치에서 쓰러졌습니다. 지나가던 행인이 경찰에 신고해 그는 파출소에서 연락을 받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김 여사는 분노했습니다. 창피하게 이게 무슨 짓이야. 당신 나이가 몇인데 술에 취해 길에 쓰러져. 하지만 박노인도 억울했습니다. 내가 왜 술 마셨는지 알아? 당신이 나를 집에 혼자 두니까 그런 거 아니야? 두 사람은 또다시 언성을 높였습니다. 서로의 상처는 더 깊어져만 갔습니다.
어느 날 밤 박노인은 아내의 휴대폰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엔 친구와 주고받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봬요. 단순한 인사였지만 남편의 마음은 무너졌습니다. 그래, 결국 나 말고 다른 데서 즐거움을 찾는구나. 그는 아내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조금만 늦어도 마음속 불신이 불처럼 번졌습니다. 김 여사는 억울했습니다. 친구랑 그냥 메시지 주고받은 것뿐이야. 왜 나를 못 믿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하지만 박노인의 귀에는 변명으로만 들렸습니다. 당신은 이미 나랑 사는 게 지겨운 거지. 나를 필요로 하지도 않잖아. 그날 밤 두 사람은 같은 집에 있었지만 서로 다른 방에서 등을 돌리고 잠을 청했습니다. 아니, 잠을 청하려 했습니다. 깊은 새벽 두 사람은 동시에 잠에서 깼습니다. 한쪽 방에서는 억울한 눈물이, 다른 방에서는 외로운 한숨이 흘렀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같은 집에 살고 있었지만 마치 전혀 다른 세상에 사는 사람처럼 서로의 거리를 좁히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작은 갈등은 더 이상 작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부부의 삶 전체를 뒤흔드는 큰 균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갈등이 이어진 지 며칠 후 박노인은 혼자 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거실엔 아내의 발자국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서랍을 열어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결혼식 날 서로를 바라보며 웃던 사진, 아이들과 함께 공원에서 놀던 사진, 가족여행에서 찍은 단란한 모습들. 사진 속에선 늘 웃고 있었지만 지금의 그는 깊은 한숨만 내쉬고 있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멀어진 걸까? 술잔을 기울이며 찾던 웃음도 이제는 허무만 남았습니다. 친구들과의 대화도 순간뿐. 집에 돌아오면 고요한 적막이 기다렸습니다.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여전히 이 집에 있는데 마치 혼자 사는 것 같구나. 한편 김 여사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환하게 웃었습니다. 노래교실에서 노래를 부를 때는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 했습니다. 여행을 가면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사람들과 사진을 찍으며 웃음이 번졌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달랐습니다. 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문득 가슴이 쓸쓸해졌습니다. 웃고 떠들었지만 집에 가면 또 조용하겠지. 현관문을 열면 불 꺼진 거실. 남편은 이미 잠든 듯 보였습니다. 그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집이 집 같지가 않아. 침대에 누워도 쉽게 잠들지 못했습니다. 내가 잘 살고 있는 걸까? 내가 찾는 즐거움은 진짜 행복일까? 그녀는 베개를 적시며 눈을 감았습니다. 모임에서 느낀 활력은 사라지고 남은 건 텅 빈 공허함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두 사람은 같은 식탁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대화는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숟가락 소리만 덩그러니 울려 퍼졌습니다. 박노인은 눈길을 피했고 김 여사는 억지로 밥을 삼켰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벽처럼 두터운 침묵이 자리했습니다. 각자는 각자의 방식으로 외로움을 달랬습니다. 남편은 술과 옛 사진으로, 아내는 친구들과 모임으로. 하지만 결국 돌아오면 남는 건 외로움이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깨닫지 못했습니다. 즐거움 속에서도 고독은 그림자처럼 따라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 그림자는 점점 짙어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박노인은 갑자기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놀란 아내가 서둘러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검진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박노인의 간 수치가 위험 수준으로 올라 있었고 혈압도 정상 범위를 훌쩍 넘었습니다. 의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술을 계속 드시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진료실 밖으로 나오자 김 여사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여보, 제발 이젠 술 끊자. 나 당신까지 잃고 싶지 않아. 박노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괜히 아내를 원망했던 지난 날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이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날 이후 아내는 남편 곁을 더 챙겼습니다. 약을 챙겨주고 식단을 바꿔 건강식을 만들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투덜댔지만 아내의 정성에 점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며칠 후 교회에서 부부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아내는 망설이다가 남편에게 제안했습니다. 여보, 우리 같이 가보면 어때? 그냥 듣기만 해도 괜찮잖아. 박노인은 처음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그런 데를 왜 가? 하지만 아내의 간절한 눈빛에 결국 따라 나섰습니다. 강단의 선 강사가 말했습니다.
부부는 같은 길만 걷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으면서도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말은 남편의 마음을 크게 흔들었습니다. 술자리에서 웃던 순간보다 아내가 곁에서 눈물로 지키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아내의 눈가도 젖어 있었습니다. 박노인은 처음으로 아내의 손을 조심스레 잡았습니다. 말없이 전해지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찾던 건 술자리의 웃음이 아니었구나. 내 곁에 있어주는 이 사람, 이 손이 바로 내가 붙잡아야 할 길이구나. 세미나가 끝난 후 두 사람은 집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예전처럼 차갑지 않았습니다. 먼저 입을 연 것은 박노인이었습니다. 여보, 사실 나 많이 외로웠어. 당신이 자꾸 집을 비우니까 버려진 것 같았어. 김 여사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나도 답답했어. 집에만 있으면 세상과 단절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러 나간 거야. 두 사람은 오랜만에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서로를 탓하기보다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박노인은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앞으로는 술 모임 줄일게. 대신 당신이 가는 산책이나 모임에 나도 함께 할 수 있는 건 같이 가봅시다. 김 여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약속할게. 모임은 가더라도 주말은 당신과 꼭 함께 할게. 그리고 늦게 들어올 때는 미리 말해줄게. 그날 밤 두 사람은 오랜만에 함께 거실에 앉았습니다. 아내는 차를 끓였고 남편은 TV를 켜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늙어가잖아. 그래, 더 이상 싸우며 살 시간은 없지. 둘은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주름진 손바닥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있었습니다. 그 온기는 그 어떤 말보다 깊은 화해였습니다. 며칠 후 두 사람은 함께 아침 산책을 나갔습니다. 봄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고 공원 벤치에는 아이들이 뛰어놀았습니다. 박노인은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이런 게 참 좋구나. 술 마실 때보다 이렇게 당신이랑 걷는 게 훨씬 낫네. 김 여사는 웃으며 대꾸했습니다. 나도 그래. 친구들과 있을 때도 즐겁지만 결국 마음이 편한 건 당신 곁이야. 그들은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남편은 술자리에서 웃음을 찾으려 했고 아내는 모임과 여행에서 활력을 느끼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길 끝에서 남은 것은 외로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다른 길을 걷더라도 손만 놓지 않으면 함께 갈 수 있다. 그날 저녁 식탁에 다시 두 사람이 마주 앉았습니다. 밥상 위에는 소박한 된장찌개와 김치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웃으며 식사를 나눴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싸우겠지. 하지만 다시 손만 잡으면 되는 거야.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길은 달라도 끝은 하나일 테니까. 그리고 두 사람은 오래도록 함께 웃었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지난날의 눈물과 상처가 녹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길을 함께 걸어가겠다는 약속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부부는 같은 집에 살면서도 서로 다른 길을 걷는 듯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길이 아니라 손입니다. 길이 달라도 손만 놓지 않는다면 여전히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은 어떠신가요? 배우자와 같은 길을 걷고 계신가요? 아니면 서로 다른 길에 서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지혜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 채널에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에 닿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